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주변에서 이쁘다는 소리는 꽤 듣고 살았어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포동포동한 편이라서 요즘 서울하는 마른 체형과는 좀 거리가 멀긴 했어도 꾸준한 다이어트 덕으로 뚱뚱하다는 소리는 듣지는 않았어요. 그런 덕에 결혼 전에는 꽤 대시하는 남자들이 많았습니다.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해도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어딜 가도 제가 눈에 확 띄는 미모였어요. 대학교 1학년 때 교양 과목을 수강할 때는 전체 단과 학생들이 한꺼번에 받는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도 무지하게 러브레터를 많이 받곤 했었네요. 심지어 제 앞자리를 맡아준 밉지 않은 남학생 때문에 제 친구들도 덩달아 편했었죠. 그때만 해도 저의 거만함은 하늘을 찌를 정도였어요. 아주 남자들 알기를 우습게 알았으니까요. 항상 남자애들이 내 앞에서 잘 보이려고 빌빌거리는 모습들이 웃겨서 그랬어요. 선배 언니들이 저를 미팅에 끼워 넣으려고 안간힘을 쓰곤 했어도 별 흥미를 못 느낄 정도였어요. 제가 도서관에서 잠시 복도로 친구와 대화 좀 하려고 나오면 다들 저를 지켜보고 있었던 남학생들이 줄을 이었어요. 그랬으니 제가 웃어주는 날에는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항상 거만한 모습과 차가운 인상을 주어야만 함부로 대시를 못했죠. 제가 원래 그런 성격은 아닌데요. 방어기적인 자세를 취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실실 잘 웃어주고 쉬워 보이면 남자들이 얼마나 쉽게 다가오겠냐고요. 그렇지 않아도 선배남들의 무지한 관심도 버거운데 말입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학교 후문에 있던 카페에서 친구들과 만나고 있으면 어떻게 알았는지 선배 언니들과 오빠들이 그새 알고 찾아오곤 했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에 대한 동선 파악을 다 하고 있다니 참 꺼림칙하고 싫었습니다. 그런 탓에 얼음공주란 별명이 아닌 별명까지 받곤 했는데요. 저에 대한 오해를 많이 하곤 했어요. 군대에서 제대한 복학생이었던 선배 오빠들이 감히 후배인 저에게 무서워서 말도 못 붙이겠다는 소리에 선배 언니들한테 혼날 때도 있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댓글로 뻥 치시네 하시며 구라를 어지간히 치라고 하실 겁니다. 제 자랑을 많이 늘어나서 재수없다고 하실 거예요. 이렇게 늘어놓게 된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렇게 거만하고 차가운 이미지였던 제가 어떻게 콩깍지가 씌었는지 첫 직장에서 만난 인기남이었던 남편과 결혼을 해버렸어요. 생긴 것은 별것이 없었어도 사람이 평판도 좋고 능력이 있어 보여서 꽤 괜찮아 보였어요.
남편도 저를 보자마자 제게 반해서 다른 여자들의 대시도 마다한 채 저에게만 직진했어요. 그 저돌적인 자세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었죠. 인생 그거 별거 있나 싶었어요. 내게 대시하는 사자들도 많았지만 일단 인간적으로 끌리지 않아서 다 마다해서 다들 제가 호강에 처쳤다고 그랬었죠. 아버지가 중견기업의 회장이라며 돈 자랑을 하며 언제 봤다고 만난 지 3일 만에 결혼을 하자며 덤비던 남자도 있었고, 의대를 다니면 다인가? 나를 놓칠까봐 공부가 집중이 안 된다며 자기 엄마를 끌고 와서 우리 집에서 진을 치던 남자도 있었어요. 다 어이가 없고 철딱서니가 없어서 아이고 내 팔자야 했었죠. 그랬던 제가 아주 수수하다 못해 기존에 만났던 남자들의 스펙에 반도 미치지 못했던 남편과 결혼에는 주위 친구들이 두 손 두 발 들고 반대를 했어요. 너 미쳤니? 네가 뭐가 부족해서 이따위 남자랑 결혼을 해? 너 좋다는 남자들이 넘치고 넘치는데 하필 왜 그래? 라며 다들 황당해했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에 대해선 잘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겉으로 봐서는 내성적이고 여성스럽기만 하지만 실질적인 내면은 외형적입니다. 저의 외모만 보고 판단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떻게든 저를 다른 남자들한테 뺏기지 않고 선점을 해서 저를 꼭꼭 가둬두려는 것 같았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저를 만난 대부분의 스펙이 좋은 남자들은 하나같이 짝기는 만난 지 3일 만에 아니면 한 달 안에 결혼을 하자고 덤볐으니까요. 저는 그때 무척이나 어렸고 세상을 더 자유롭게 활개를 치며 살고 싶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집안에 묶여서 꼼짝없이 창살 없는 감옥행이라고 생각을 해서 무척 두려웠어요. 그들은 하나같이 재력과 능력을 과시하면서 늘 그랬어요. 집에서 내조만 잘하면 됩니다. 내 옆에만 있어주고 내 아이들만 잘 키우면 바랄 게 없습니다. 그들은 내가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었고 그저 외모로만 풍겨져 나오는 제 이미지에 자기네들 이상형을 때려 맞추는 꼴이었어요. 그게 말이 좋지 사람을 질리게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달랐어요. 여자도 사회생활을 적극적으로 해야지. 같이 벌어서 같이 성장하고 집도 사고 그런 맛에 사는 거 아닌가요? 혼자 벌어서 못 사는 세상인데 여자가 집에만 있으면 되겠어요? 그건 낭비예요. 저는 그 말이 어찌나 좋게 들리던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제가 미친 거죠. 제가 스스로 이쁘다는 자랑을 이렇게나 장황하게 늘어놓게 될 줄이야. 왜 그러겠어요? 지금은 그 옛날에 좋았던 시절을 그리워할 만큼 역변을 해서 그런 거예요. 내 입으로 말하지 않으면 또 누가 말해주겠나요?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참 씁쓸하기만 합니다.
남편과는 행복한 연애를 1년 정도를 한 후에 결혼을 했어요. 다들 뜯어말리는 결혼이었지만 남편과 대화가 잘 통해서 늘 행복했으니까 어쩌겠어요. 지금은 많이 후회하지만 말입니다. 그런 거 잠깐인데 평생 갈 줄 알았으니 제가 멍청했어요. 결혼 후에 바로 임신이 되었는데 15kg 이상이나 쪄버렸어요. 태교를 한답시고 좋은 것은 다 찾아서 마음껏 먹었더니 바로 확 찌더라고요. 출산 후에 빼면 된다고 생각하며 긴장을 하지 않았는데 웬걸 빠지지 않았어요. 제 아이가 3개월이 될 무렵에 친구들이 놀러 왔어요. 친구들이 워낙에 저와 남편과의 결혼을 반대를 했었기 때문에 남편이 친구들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잘 보이려고 애를 쓰기는 했어요. 그중에 한 친구가 있었는데 키도 170cm에 말라 빠진 몸매에 모델 같은 애가 한 명이 왔어요. 그 친구는 남편이 한 번도 못 보던 친구였어요. 제가 남편과 사귈 때나 결혼을 할 때도 미국에 유학을 갔었던 친구라서 잠깐 귀국한 사이에 저를 만나러 왔던 겁니다. 이름은 정채연이었어요. 외국물을 마시고 온 애라서 그런지 다른 친구들과는 남달랐어요. 옷을 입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사람을 끄는 묘한 매력이 있는 애였죠. 당연지사 오랜만에 만난 채연이와는 할 말이 너무나 많았고 모두의 관심사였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죠. 처음 보는 제 친구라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 친구가 저를 처음 보더니 했던 말은, 현서야, 너 왜 이렇게 살이 쪘어? 몰라보겠어. 아직 부기가 안 빠진 거야? 라고 했어요. 그에 반해 채연이는 쇼펜 롱부츠를 멋지게 신고 녹색의 명품 크로스백을 두르고 나타났는데 정말 모델 같았어요. 다들 나머지 친구들도 이쁘다고 그랬었는데 아마도 사람이 보는 눈은 비슷했나 봐요. 그때 남편도 채연이가 이뻐 보였겠죠. 이쁜 거 좋아하는 남편이 채연이를 보고 반했었나 봅니다. 나쁜 새끼. 그렇게 가벼운 자식인 줄 어찌 알았겠어요. 어쩐지 채연이를 보던 남편이 나머지 친구들에게 하던 목소리와는 딴판으로 아주 매너있게 대하더라고요. 말만 들었지 처음 보는 친구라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웰컴 드링크를 채연이에게 갖다 줘야 한다며 저를 주방으로 불러서 뭘 가져다 주면 되겠냐며 설레발을 떨더라고요. 나머지 친구들도 눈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채연이가 저에게 산후조리를 잘한 것이 맞냐며 몸에 부기가 왜 하나도 안 빠졌냐며 난리길래 남편 새끼가 그러더라고요. 산후조리를 얼마나 했는데요. 한약도 벌써 2번이나 지어 먹었어요. 부기가 빠지는 약이라고 해서 비싸게 지어서 먹였는데 이 모양이에요. 전에도 살찐 돼지 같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봐줄만 했는데 이젠 도저히 못 봐주겠어요. <laughs> 그 말에 제 친구들의 인상이 팍 일그러졌어요. 친구 중 하나가 그랬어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이러니까 남자들도 얘기를 놔봐야 해. 태준씨, 그 말 취소하시죠? 현서가 전에 돼지 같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손을 휘저으며 그랬어요. 아휴, 웃자고 한 소리죠. 우리 현서는 그냥 돼지가 아니라 저한테는 꽃돼지죠. 이쁜 돼지라고요. 반어법 몰라요? 라고 껄껄거리고 웃자 친구들도 마지못해 웃어 넘겼어요. 그래도 친구들과 저는 속은 부글거렸었죠. 분위기상 좋게 좋게 넘어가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술 더 뜨더라고요. 자기야, 채연 씨가 목이 마른가 봐. 냉장고에 사둔 파인애플 있지? 그거 탄산에 갈아서 주스를 해와. 채연 씨 좀 드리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는 내 친구들과 얘기하는 거 안 보이냐? 네가 해와. 어? 응, 알았어. 라고 하며 딱 채연이 것만 파인애플 주스 한 잔만 해왔어요. 채연이만 입이냐? 한 김에 내 것도 해와. 네 것은 네가 해다 먹어. 자꾸 움직여 살이 빠질 것 아니냐? 채연 씨를 봐라. 여자가 저 정도는 되어야 멋지지 않겠어? 네가 가서 네 것이랑 친구들 것까지 다 해와. 나도 모처럼 친구들 왔는데 얘기꽃 좀 나눠야지. 안 그래요? 채연 씨? 그러자 제 친구들이 사정없이 눈을 흘겼는데도 눈치가 없더라고요. 그런 후에 벌떡 일어나서 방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더니 신혼여행을 가서 산 비싼 내 스카프를 꺼내와서 채연이 무릎 위로 티나게 덮어줬어요. 이게 미쳤나? 왜 이렇게 오바를 하고 난리야? 제 친구를 챙겨주는 것이 어째 좀 꼴도 보기 싫었어요. 그렇지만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재현씨, 이걸로 덮고 있어요. 아니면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실래요? 현서 옷이 맞는 게 없을 텐데. 현서야, 네 옛날에 입던 바지 하나 꺼내와. 괜찮다며 말리는 채연이에게 남편이 굳이 편하게 있다 가야 한다며 제게 빨리 가져오라고 채근을 했어요. 그 사이에 방에서 제 아들이 깨서 오는 소리에 우르르 제 아들 방으로 갔어요. 아들 방에서 친구들과 한참을 있다가 거실로 나왔더니 남편이 웬 스파게티를 한다고 폼을 잡고 있더라고요. 자기야, 뭐해? 우리 점심 시켜 먹을 건데. 피자나 치킨 그런 거 말고 채연 씨가 스파게티를 좋아한다잖아. 그래서 슈퍼에 가서 재료를 사왔으니까 내가 요리 솜씨 좀 뽐내볼게. 기다려. 뭐? 채연이가 스파게티를 먹고 싶다니까 직접 해주겠다고? 채연아, 우리 신랑이 네가 이쁜가 보다. 나한테 해주지도 않는 스파게티를 너한테 해주다니. 그러자 친구들이 아들방에서 나와서 남편이 주방에서 스파게티를 하는 모습을 구경한다고 주방 식탁에 둘러 앉았어요. 저는 아들을 도로 잠을 재우고 있었는데요. 주방에서 남편이랑 친구들이 하는 대화가 조금씩 다 들렸어요. 친구들이 주방에서 있는 폼 없는 폼을 다 재고 있는 남편에게 그랬어요.
원래도 서연이한테도 이렇게 뭘 잘해줘요? 아니요. 내가 안 해줘도 잘 먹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돼지가 다 됐죠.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만 먹으라고 할 판에 해주기는요. 우리 채연 씨처럼 날씬하다면야. 내가 맨날 해주죠. 내가 속았죠. 저렇게 돼지가 될 줄 어찌 알았겠어요. 남편이 킥킥거리며 떠들어대자 채연이가 그랬어요. 부기가 안 빠져서 그런 건데 돼지라뇨. 태준 씨가 성준이를 한 번씩 돌아가며 돌보세요. 육아휴직도 현수 혼자서만 하면 안 되죠. 현수도 몸을 돌봐야죠. 수영도 다니고 요가도 해서 원상복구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이고, 냅둬요. 원래 돼지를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채연 씨는 출산해도 똑같을 건데 내가 저럴 줄 알았겠어요? 라고 하며 껄껄껄 웃어 제치더라고요. 그런 남편에게 눈치를 줘도 혼자서 지랄을 떨면서 내용을 봤어요. 스파게티를 채연이를 위해서 했다면서 채연이에게 자꾸 맛있냐며 웃고 떠들고 난리 법석이었어요. 속이 부글부글 끓어올랐지만 친구들을 맛있게 먹여야 했기 때문에 꾹 눌러 참았어요. 그리고 친구들 오후 늦게서야 다들 돌아갔는데 친구들이 가자마자 남편이 서재로 휑하니 들어가더니 나오지 않았어요. 저 왼수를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는 그렇게나 텐션이 좋더니만 친구들이 가고 난 후에는 입에 차크를 물고 꼼짝도 안 했어요. 스파게티를 한다며 요리 쇼를 했으면 뒷정리도 잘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뭐 하는지 밤이 다 되도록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보다 못해서 제가 불렀어요. 자기야, 좀 나와서 주방이나 거실 좀 치워. 뭐해? 그랬더니 대뜸 나와서 하는 말이 웃겼어요. 뭔 놈의 여자가 목소리가 동네 아줌씨 마냥 크냐? 네가 치워. 네가 이 모양이니까 이렇게 뚱뚱한 거야. 너는 네 친구들 보고도 뭐 느낀 게 없냐? 내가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네. 채연 씨를 봐. 너랑 얼마나 비교가 되냐? 무엇이 어째? 너 자꾸 내 친구들 들먹이면서 나한테 돼지라며 놀리는데 네가 사람이냐? 아이고, 웃기고 자빠졌네. 누가 할 소리를? 그럼 너는 사람이냐? 거울을 보고 말해. 밖에서는 나한텐 아는 체도 하지 마. 쪽팔리니까. 라고 하며 자기 방으로 도로 들어갔어요. 완전히 천불이었어요. 그때 채연이에게서 톡이 왔어요. 네 신랑과 사이는 괜찮은 거니? 네 신랑이 나한테 내일도 휴일이니까 스파게티 잘하는 레스토랑에서 밥 사준다고 하더라. 일단 거절은 했는데 이건 아니지 않니? 너 빼고 만나자고 하는데 내가 왜? 네 신랑이 나한테만 집적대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하니? 그러면서 남편이 채연이한테 보냈던 톡을 캡처를 해서 보내왔어요.
채연 씨, 오늘 재밌었어요. 제가 채연 씨처럼 아름다운 분은 처음이네요. 좀 더 일찍 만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완전히 제가 뚜껑이 확 열렸어요. 서재방에서 틀어박혀서 채연이한테 이런 톡을 보내느라 정신이 없었다니 완전히 또라이가 아니고 뭐겠어요. 그래서 채연이에게 제가 톡을 보냈어요. 채연이가 남편을 불러내보라고 했더니 좋아하면서 꽃단장을 다 하고 그 밤중에 바쁘게 나가더라고요. 채연이가 주소를 찍어서 보낸 만남의 장소에는 뜻밖에도 제 사촌 오빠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엎드려 뻗쳐를 시키고 볼기짝 얼마나 불나게 맞았는지 제가 도착했을 때는 무릎을 꿇고 손들고 벌써고 있더라고요. 저를 보더니 창백한 얼굴에 화색이 돌면서 자기야 어서 와 라며 반기더라고요. 그런 남편에게 제가 그랬어요. 너 오늘 살래 죽을래? 그 대답만 해라. 응? 왜 그래 자기야. 아니 태준이 엄마. 그래서 제가 태극박을 치어박으며 그랬어요. 감히 내 아들 이름 입에 올리지도 마. 네가 살려면 나랑 이혼하고 너는 못 만나가. 뭐 어쩌겠어요. 남편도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데 살고 볼 일이었죠. 자기가 모두 잘못했다는 각서도 썼고 책임을 지고 이혼에 동의하겠다며 양육권도 모두 다 저에게 양도하겠다고 했어요. 양육비도 꼬박꼬박 내겠다고도 했고요. 강박에 의한 동의든 아니든 남편은 그날부터 제 신혼집에는 다시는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빼도 박도 못하는 이혼의 책임의 증거가 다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 사촌 오빠가 직장 상사여서 남편의 월급 때마다 양육비를 잘 주고 있는지 확인도 잘 해주시네요. 하도 못 믿을 인간이니까요. 회사의 소문도 바다에서 다들 그랬어요. 어머, 생긴 것하고는 영 딴판이네. 다들 조심해요. 저런 인간한테 속아 넘어가지 말자고요. 저는 보란 듯이 예전의 나로 돌아가기 위한 피나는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이혼녀도 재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꼭 보여주겠어요. 어딘가에 내 짝이 나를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